빨리 찍어라, 힘들다.
아니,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거 같기도 하고.
아니,
힘들.
내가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 왜 희한한 걸 찍어? 너도 찍을 수 있다 이거. 이거 나오게 할 수 있다.
아니, 그러니까 하트가 나오고.
나는 이거 뭐지? 저 어떻게?
ジャンプとかしないでも怖い。 아니, 이걸 누르니까. 怖いね。 아니, 이거 반대로 어떻게 해? 이게 지금 우리가 보이잖아. 자, 되세요.
엄마, 나 추워.
어, 빨리 사진 한번 찍고.
이거, 이거 모자.
외삼촌. 자.
자, 일로. 하나, 둘, 셋. 이야.
이제 됐어.
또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니까 오빠야 그게 뭔지 모르겠다. 이쪽으로 애들 그냥 내려놓고 찍어라.
좀 더 가까이 가서요?
자, 하나, 둘, 셋.
자.
아니, 이거 돌 위에 올라올지 모르겠다니까.
알았다. 저 밑에 저거 보면 보이겠다.
추워. 야, 오늘 날씨 진짜 춥다.
왜 춥지도 않고 춥다 그러면.
내 손은 얼어서 완전히 그게 됐는데? 어, 춥냐. 이게 모자 쓰고 있어.
이 바위에 올라가.